You keep chasing stars, chasing, chasing, chasing stars.
네, 대전시정실록. 네, 이번 코너는 민숙대감상소입니다. 네, 상소 올리실 분 대전광역시의회 네, 김민숙 의원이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의원님 연초인데 어떻게 의정활동 많이 바쁘세요?
네, 굉장히 바쁩니다. 뭐 행감 끝나고 좀 한가할 줄 알았는데 계속 바쁘고 또 하루하루 민원이 너무 많아가지고 민원 처리하느냐고 굉장히 바쁘게 보내고 있습니다.
음. 대전시의 지금 의석수가 이제 이십 대 이로 바뀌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국힘이 스무 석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두 석인데 뭐 좀 변화가 있어요?
아직까지는 뭐 크게 느끼지 못하지만 첫날, 지난주에 저희가 임시회의 열었었거든요.
음. 네네.
그때 이제 일단은 조은희 부의장님 넥타이 색깔이 바뀌었고, 네, 네.
아, 빨간색으로? <laughs> 네.
네, 그런 정도? 그리고 특별히 뭐 달라진 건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본회의가 계속 되면은 좀 뭔가 바뀌는 모습들이 나올 수 있겠죠. 네, 의원님 첫, 오늘 올리실 상소 첫 번째 어떤 건가요?
네, 미래세대를 위한 여성 정치 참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습니다.
음, 여성 정치 참여. 우리 사실 뭐 지방의회도 그렇고 국회도 그렇고 여성들의 숫자가 좀 많이 부족해요.
네, 그렇죠. 지금 현재로는, 어, 우리 대전에만 봐도 일단은 국회의원이 여성의 한 분도, 한 분도 없고, 또 그리고 이제 다치, 그 단체장 중에서도 지난번에는 한 분이 계셨지만 지금은 또 전혀 없습니다.
음, 그러네요. 역대로도 없었죠.
네, 없었습니다.
박정현 전 대덕구청장이 유일했던 거였죠.
그렇죠. 최초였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 천구백사십구 년도에 최초의 여성 국회의원이셨던 임영신 전 의원님이 어, 그때 당시에 이제 여성의 최초였고, 또 그 다음에 한참 오십팔 년이 지나서 이천육 년도에 한명숙 전 총리가 여성으로서 국무총리를 또 한 번 했었었죠.
음, 음,
그리고 나서 이천십이 년도에 박근혜 전 대통령께서 이제 여성으로서의 첫 대통령이 되었었는데요.
음.
그리고 나서는 전혀 그 없었습니다. 그, 네, 앞으로.
김민숙 있잖아요. <laughs> 김민숙, 네.
<laughs> 네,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근데 일단은 저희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어, 구의원이 현재는 육십 퍼센트 정도 여성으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음,
물론 이제 그 시의원도 저희는 두 명밖에 없, 없기 때문에 여성 의원 저 오십 퍼센트 일단은 확보는 됐습니다.
음, 아,
그런데 너무나 여전히 열악하고 우리 모든 이제 국민이 여성과 남성을 따졌을 때는 오십 퍼센트이잖아요. 그 오십 퍼센트만큼은 아니더라도 지금은 너무 열악한 상황이고 전체적으로 지금 현재 이십일 대 국회의원 중에서도 삼백 명 중에서도 오십칠 명으로 십팔 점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음.
근데 이게 역대 가장 그 최고의 비율이라고 합니다.
음, 그 전까지는 그럼 이거보다도 숫자가 적었다 이런 얘기인 거고.
네, 매우 적었지요.
음.
어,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삼십 퍼센트의 당원에 따라서 삼십 퍼센트 정도 여성 공천을 줘야 된다라는 기조를 가지고 있지만 사실 그렇게 또 약속이 잘 지켜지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음. 사실 굉장히 애매한 구석이 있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어, 숫자를 딱 이 쿼터를 정해 놓으면은 그, 그런 시각도 있을 수 있잖아요.
음.
그 쿼터 때문에 뭐 자질이 좀 떨어지는 분이 될 수도 있다. 아니면은 낙하산이 갈 수도 있다.
그렇죠.
뭐 이런 우려도 생길 수는 있을 것 같거든요.
당연히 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뭔가 그 어려움은 많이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성들도 되게 노력하고 잘 못하는 분들 많잖아요.
<laughs> 신성재 기자 보면 그런 것 같긴 해요.
아, <laughs> 그래서 어쨌든 기회를 좀
제가요?
<laughs> 음.
많이 주고 또 여성들이 많이 정치 참여를 하면서 좋아지는 것도 사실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음.
예를 들면 보육이나 양육 그리고 뭐 그 여성들이 주로 많이 일하고 있는 콜센터라든지 노동자들을 위한 부분도 남성들보다는 훨씬 더 많은 이해 면에서는 굉장히 좋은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분들이 좋은 법, 법이라든지 조례라든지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여태까지 해왔던 것처럼 조금 더, 어, 참여를 하면 더욱더 좀 더 풍부하고 더 좋은 나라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 갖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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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게 정치 지망생들 숫자 제가 이제 확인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여성들보단 남성들이 더 많을 것 같아요. 지망생 자체가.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더 많이, 그러니까 물론 뭐 차별적 요소도 많이 있겠지만 아직까지도 근데 그런 요, 요인들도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여성들이 사실은 더욱더 이런 차이는 좀 인정하고 또 차별은 극복해서 여성들이 관심을 좀 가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음.
또 관심뿐만 아니라, 어, 좀 정치를 또 직접적으로 참여하는 그런 것들도 많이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사실 이 남성 여성은 함께 가는 존재인데 요즘 정치 문화 보면은 갈라치기 좀 많은 것 같아요. 여러 진영에서.
너무 많죠.
그쵸. 네.
네.
느끼세요? 현장에서?
표현하기가 참 어렵죠.
음.
그런데 여성인데 또 조금 더 어리면 더 많은 또 어려움들도 더 많이 네, 당하고 있고 의원으로서의 뭐 그대로 바라봐주지 않고 약간 그런 게 있습니다.
음. 무시당하고, 음. 반말도 해요?
어, 그럼요.
<laughs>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네, 그러니까 공식적인 자리에서는 그러진 않지만 어쨌든 그런 경우도 있었고,
음. 젊은 여성들의 그런 특히 이제 뭐 정치 참여를 유도하기 위해서 어떤 그런 대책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일정 비율 이상 의무적으로 좀 공천을 해, 해야 하는 그런 것들이 법제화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어떤 거냐면 이보 조금 시급한 것들이 좀 있을 건데 그 중에서 어, 이 정치 제도, 선거 제도입니다.
음.
그러니까 돈, 질, 돈 들지 않는 그런 선거를 하는 것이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청년이나 여성이나 사실 돈이 많이 들어가는 선거를 하게 되면 그 너무나 어렵거든요. 사실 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더라도 도전조차도 해볼 수 없는 그런 구조가 되는데, 선거에 들어가는 비용이 또 조금 더 깨끗한 선거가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사회 민주주의의 발전을 위해서 공동체 비용으로 좀 인식하고 또 개인에게 불필요한 그런 부담을 주지 않도록 해야지만이 또 젊은 여성들이 많이 정치에 또 참여할 수 있고 유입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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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이 여성들이 그 이제 정계에 진출하고서도 여성의 목소리를 충분히 대변할 수 있는 진정한 의미의 여성 정치인으로서 키워 나, 나가기 위한 좀 장치들이 조금 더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들어요. 왜 그 여성이라고 해서 여성을 대표하는 그 여성의 대표성을 담보할 수 있는 것은 또 아니다 보니까요.
음. 현재 정치권만 놓고 봤을 때 여성들의 정치 참여 비율이 남성보다는 좀 많이 떨어집니다. 그, 그러다 보니까 여성들에 관련된 그런 법 같은 것들도 현실을 못 따라간다 이런 지적도 많은데,
젊은 여성만 얘기하면 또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 말씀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뭔가 어 기존에 이제 그 여성분들이 어떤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여태까지의 지혜와 이런 경험들도 굉장히 필요하고요. 그것들과 또 현재의 문제에서 그런 의식들이 잘 통합되면 그 젊은 여성들과 또 기존의 여성들과 함께 적절한 또 정책이 만들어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두 번째 상소는 어떤 건가요?
그 이장우식 예산을 집행, 이장우식 <laughs> 네, 네, 네.
이장우 씨? <laughs> 이장우 씨? 아, 이장우 씨인 줄 알았어요. 네.
아, 큰일, 어, 저 큰일 날 뻔했습니다.
<laughs> 이장우 씨. 예. <laughs>
네, 이장우 시장이 너무 예산을 쓸 때 어떤 절차에 의해서 사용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정말 조금 제가 많이, 어, 화가 났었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어, 대전시의 오만한 행정의 문제점을 공론화하기 위해서 이번에 오 분 발언을 통해서 어, 공식적으로 제가 물었습니다.
음.
저는 오늘 양육기본수당 정책 집행에 있어서 대전시 오만한 행정의 문제점을 공론화하고 개선 대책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대전시의 깜깜이 행정, 시대를 역행하는 행정에 분노하고 있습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 본회의를 거쳐 통과된 예산안은 그냥 참고자료입니까? 대전시의회의 기능을 무력화시키고 시민을 우롱하는 오만한 행정이라 생각합니다.
어, 상당히 좀 톤이 센 것 같아요. 오만, 오만.
네.
<laughs> 예.
왜 그러냐면, 네, 그 원래는 이제 올해 이십사 년도에 처음 하는 이제 본회의 임시회의였지만 본회의를 여는 상황에서 저도 좀 세게 하는 것이 굉장히 많이 부담이 되기는 했는데요.
부, 분위기 어땠어요, 당시? 음. 음.
그래도 예산 집행함에 있어서 어떤 절차와 또 우리 시의회를 또 무력화시키는 것 같아서 그것은 좀 아니다라는 것을 좀 강하게 어필하고 싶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너무 일방통행식으로 예산이 집행되고 있다 이런 말씀인 것 같은데 어떤 게 특히 더 우리 김민숙 의원을 화나게 만들었어요?
네. 네, 사실은 이런 겁니다. 요번에 굉장히 많이 얘기가 되었던 양육수당에 대한 부분이었는데요.
음.
양육수당에 작년에 제가 예결위를 이제 봤을 때 거기에서는 영 세에게는 영 원, 그리고 일 세에게는 십오만 원, 그리고 이 세에게는 삼십만 원 이렇게 주는 것으로 예산은 통과를 했습니다.
음.
통과를 시켰는데요.
이천이십삼 년도에.
네, 그렇습니다. 통과를 시켰는데 그렇게 한 예산 결산 특별위원회가 끝나고 일주일 후에 갑자기 지자체로 내리면서 이제 학부모님들이 민원을 엄청 많이 넣었어요. 왜 영세는 왜 우리 안 주냐 이런 민원이 있으니 갑자기 그러면 십오만 원, 십오만 원, 십오만 원씩 주겠다 이렇게 한 겁니다.
음. 음. 음.
이십삼 년도에서는 부모급여와 아동수당 그리고 양육기본수당이 전체적으로 작년에는 백십만 원이었어요. 근데 올해는 갑자기 조금 더 부모급여가 더 많아지면서 총, 네, 맞습니다.
음. 그 중앙정부에서 내려오는 거죠, 그게? 음.
백이십오만 원으로 주는 그런 상황이 돼버리니 오히려 예산을 조금 줄여서, 어, 그거를 어쨌든 부모에게 돌아가는 예산은 더 많아졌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부모급여에서 그렇게 채워지는 만큼 양육기본수당에서 절반으로 줄였죠.
음. 음.
네.
그러니까 중앙정부가 준 만큼 늘었으니까 대전시가 주는 거는 거기에 비례해서 좀 줄였다.
네. 그렇죠.
음.
그런, 그렇게 되는 상황도 이해할 수 없었는데요. 갑자기 이 세는 왜 작년보다 더 올해는 더 많이 더 줄었느냐, 이런 민원이 좀 많이 빗발쳤습니다.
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이지도 않은 대전형의 부모급여라고 그래서 십오만 원을 이 세에게는 주겠다, 이렇게 발표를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대전시가 업, 그러니까 축소 없앴던 거를 이제 학-, 그 부모님들이 반발하니까 새로운 이름으로 붙여서 다시 되살렸다는 얘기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전에 대전형 양육기본수당은 전임 시정에서 했던 거고, 그거를 없애고 대신에, 어, 본인 브랜드의 새로운 거를 같은 금액으로 준다.
그렇죠. 네네네, 맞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음. <laughs>
그런데 이제 어떤 게 문제냐면, 저는 양육수당은 이제 다른 부분들께서 많이 이야기를 하셨겠지만, 사실 예산이라는 게 복한이, 그러니까 사-, 복지환경위원회에서 상임위에서 이미 그 예산으로, 어, 심의를 했고, 그다음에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심의를 해서 본회의를 거쳐서 통과된 것입니다.
음. 그러니까 의회에서 확정을 해줘야 하는 겁니다. 예산은.
네, 그렇죠.
확정이 된 거예요.
네, 그런데 이런 과정들이 전부 다 불필요한 것처럼 갑자기 모든 것을 다 뒤집은 상황인 거죠.
어, 의회에서 결정난 거를 상의 없이 뒤집었다.
네, 그렇죠. 그리고 또 바뀐 상황을 또 의원들에게 뭔가 설명하거나 이야기도 되지 않았습니다.
아니, 의원들한테 바뀐 걸 이야기할 게 아니라 바꾸고 싶으면은 먼저 의회에 그게 절차인 거잖아요.
그렇죠. 네네.
아니,
어떠한 이야기도 들은 게 없어서
이거 문제 삼을 수 있지 않아요, 법적으로?
어, 그런 부분도 저는 문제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일단은 그런 상황인데, 어, 어떤 부분이 굉장히 오만하다고 생각을 했냐면, 사실 부모급여를, 대전형의 부모급여를 갑자기 만들었지 않았습니까?
네.
근데 그것도 사실은 말도 안 되는 거죠. 심지어 이 그 생애 주기와 관련된 사항에 대해서는 사회보장 제도를 신설하거나 변경할 때는 보건복지부 장관과 협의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에 주려면 적어도 이십삼 년도에 유월 삼십일 전에는 이미, 어, 논의가 됐어야 됐었고 협의 요청서를 보내야 하는 것이죠.
음.
그런데 갑자기 그런 절차도 없는 상황에서, 어, 주겠다 이렇게 한 것은 모든 행정 절차를 다 바꾸는 상황이 된 겁니다.
음, 그 대전 도시공사인가요? 거기가 남은 예산을 이, 그 임의로 사용했다가 지금 환수조치당하고 그런 과정 겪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네.
대전시도 어, 의회나 아니면 아까 말씀하신 뭐 복지부 장관하고 협의 과정을 거쳐야 하는데 그거가 생략됐다면은 뭔가 법적으로 문제 삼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거는.
그래서 이제 뭔가 조례를 만들어서 지금 예산을 주겠다고 하는 건데 더 나아가서는요, 대전형 부모급여를 십오만 원씩 준다라는 건 이미 이장우 시장이 발표를 한 것인데 그 예산은 어디에서 줍니까?
예. 아, 그러니까 의회에서 아직 통과도 안 된 거니까.
그렇죠.
어.
그러면 의회는 뭐 참고 자료로만 하는 것이고 어떤 심의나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무시되는 이런 상황들이 어디 산골짜기에서도 이, 있을 수 없는 그런 일들을 지금 우리 대전시에서 광역시에서 일어나고 있다라는 게 정말 너무 화가 나는 부분이었습니다.
<laughs> 음. <laughs> 아, 아. 아, 그러네요. 생각해보니까 뭐 시장의 재량권이 있겠지만은 분명 돈 관련해서는 의회를 거치어야 하는 건데 이렇게 의회 패싱, 더군다나 지금 국민의힘이 압도적 다수당이잖아요.
그렇죠.
그럼에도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거수기라도 세울 거 아니에요. 근데 그 과정도 빠졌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추경으로 세워서 보존을 하는 방법을 이제 택할 수밖에 없을 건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추경 예산을 통과를 시켜주지 않는다고 하면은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음. 에이, 통과 안 되겠어요.
그렇죠.
<laughs> 통과될, 통과될 확신이 있으니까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아마도 그럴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예산 결산 특별위원회에 계시는 모든 의원님들, 이번에 이런 사안들은 아무리 같은 당이어도 봐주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당연히 우리 대전 시민들이 두 눈을 똑바로 뜨고 보고 있다라는 걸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오늘 민숙대감 상소는요, 네, 남성에 비해서 정치 참여 비율이 좀 떨어지는 여성들의 정치 참여 확대를 위한 대책, 어, 제도 마련이 필요하다는 이야기와 그 다음에, 어, 의회를 무시하고, 어, 집행부가, 어, 예산을 너무 전행하는 거 아니냐, 특히 이런 것들이 바로 이장우 대전시장식 예산 집행 아니냐라는, 어, 두 가지 상소를 올려봤습니다. 대전광역시의회 김민숙 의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